노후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는 강릉만의 입지 좋은 원룸 건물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활기차게 인사드리는 박차장입니다. 혹시 똑똑한 원룸 건물 하나가 효자효녀 안 부럽다는 농담 한 번쯤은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원룸은 말 그대로 공실률은 낮고 계약률이 높아 수익이 계속 고정적으로 나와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번 매물은 강릉 원주대학교와 가까이 위치해 매년 공실 걱정이 없고 강릉 교동 택지 번화가 근처로 살아있는 동네에 있지만 그 중에서도 시끄럽지만은 않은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 위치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트, 편의점, 은행, 동사무소 등 가까운 생활 인프라는 물론 택시, 버스 등 대중교통 인프라까지 잘 자리 잡힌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을 보시면 대도로변 쪽 정문과 뒤쪽 후문으로 출입구가 각각 있어 편리하고 건물 뒤쪽 주변에는 주차를 할 수 있는 넓은 공간들이 별도로 있었습니다. 해당 건물은 총 15세대가 입주가 가능한데 1층은 원룸 5개, 2층은 원룸 7개, 3층은 원룸 2개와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현재 주인 세대는 직접 거주하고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2019년경 리모델링을 완료했으며 만약 건물을 매입하시게 된다면 직접 거주하시거나 전세 또는 월세로 전환하여 월 수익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현재 건물은 주변 원룸 시세에 비하여 평균적으로 낮은 30만원 초반대의 수익이 나오고 있고 매입 후 내부 리모델링을 통해 가정과 어울리는 깔끔한 내부를 만들어 월세를 40만원으로 끌어올려 가구별 수익을 최대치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가를 뺀 14가구를 기존 그대로 수익을 볼 수도 있지만 차후를 생각하시어 리모델링을 한 뒤 높은 수익을 보시다가 매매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괜찮은 노후 대비가 되실 것 같으셨나요? 매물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언제든 문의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